안녕하세요. 99회차 영상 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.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, 그리고 나만의 성공을 재정의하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나만의 성공을 재정의하라는 그 말은요, 제가 영상 필사 이틀째 Day 2에 나왔던 내용이에요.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틀째 그 Day 2에서 그 말했던 그 성공을 재정의하라는 그 메시지를 다시금 전해주셨는데, 시작할 때쯤 그 나왔던 그 멘트가 이제 100일 영상 필사 하루를 앞두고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유튜브 본문에 Day 2 링크를 달아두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때 성공 재정의를 할 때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하는 것이 내가 진정 생각하는 그 성공이다라고 말을 했었는데요. 약 3개월이 지난 지금도 생각하면 그 생각은 변함이 없는 걸 보니 제가 성공의 재정의는, 나만의 성공의 재정의는 바로 그것이 맞다라는 <laughs> 그런 또 확신을 한번 해봅니다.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고 했어요. 큰 목표를 가진 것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잖아요. 저도 사실 그 day one이 발걸음이 떼어졌기 때문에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니 벌써 이제 내일이면 드디어 제가 작게나마 목표했던 100일을 완성하게 됩니다. 그때는 무조건 100만 채우자 그런 건 아니었지만 사실 저도 그 3개월 이상의 여정이 쉽지만은 않았어요. <laughs> 사실 100일 하고 꾸준히 뭔가 이렇게 오래 몇십 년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 뭔가 프로젝트? 약간 유튜브 영상 올리고 매일 이렇게 계단에 혼자 올라가면 차라리 그냥 조용히 올라가면 되는데 뭔가 남겨야 되는 그런 저만의 족쇄를 <laughs> 하나 만들어 놨다 보니까 중간에 요양보호사도 있었고 엄마 재활 골절로 인한 재활도 케어도 있었고 또 다양한 일정을 소화하면서 그 와중에서도 잊지 않고 하루하루 나왔다는 것이 저한테는 작은 시작이었지만 그래도 100일의 그런 영상 필사를 거의 끝내가는 그런 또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꼭 당장 성과가 무엇이냐라고 <laughs> 얘기를 했을 때 글쎄요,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얼마 전에 한의원을 가서 인바디 측정을 했는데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육량, 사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도 중요하거든요. 이걸 봤을 때 근육량이 괜찮더라고요. 엄청 나진 않지만 제가 운동을 엄청 좋아하는 편 아니라서 그래도 그나마 계단을 밟고 매일매일 꾹꾹 체중 부하 운동을 했기 때문에, 꾹꾹 밟는 그런 체중 부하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근육량이 잘 유지되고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일단은 건강적으로는 뿌듯하게 성과를 거뒀다라고 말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인드 같은 건 경우도 실상 이렇게 주절주절 얘기하는 것 같지만 어색함이 크게 없고 남 앞에 설 때도 그리고 제가 혼자 스스로 제 생각을 정리하고 말할 때도 100% 조리 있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렵지 않다는 거, 그거는 굉장히 큰 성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그동안 이제 저도 저를 다스리고 행복하게 하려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갖고 가고 있는데요. 최근에는 제가 집 정리를 좀 하면서 그 공간에 대해서 좀 더 여유롭게 바라보고 그 공간 안에서 내가 이미 가진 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더 활용할 것인가, 거기에 이제 좀 앞으로 집중을 해볼까 싶습니다. 그래서 서재도 좀 치웠었는데 책도 좀 정리하면서 하나하나 읽으려고 해요. 원래는 도서관을 또 가려고 했는데 이미 저희 집에 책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이미 많고 읽은 책도 있지만 읽지 않은 책도 있기 때문에 그 책 속에서 또 답을 찾으면서 또 나아가 볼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것 또한 저도 start small. 그래서 작게 시작하는 그런 것이 되겠죠. 네, 이제 벌써 주일이고 또 내일은 이제 100일차를 맞는 하루입니다. 내일도 100일차의 영상 필사를 마무리를 잘 하면서 또 다른 또 시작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또 소망해 봅니다. 오늘은 봄비가 오는데요. 봄비처럼 촉촉한 그런 기운 가득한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